안녕하세요. 봄앤가을티비의 봄이에요. 오늘은 제가 스퀴시 소개 이 탄을 가져왔습니다. 오늘 그러면은 스퀴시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고고싱! 자, 이렇게 스퀴시가 있습니다. 제가 알, 알고 있는 거는, 제가 가지고 있는 거는 다 정품이 아니라는 것 같고, 아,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은 스퀴시 소개를 하러 고고싱. 아, 맞다. 아까 또 했지. <laughs> 일단 스퀴시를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그러면 일단 한 개씩 소개를 해볼게요. 음, 일단은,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어, 이름을 모르는 것도 있고, 이름을 제가 지었는데 아닌 것도 있, 있어요. 그래서 그거는 그 이름 아니다, 이거는 이거야, 네 이런, 이런 댓글은 삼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제가 선풍기를 쐬고 있어서 얘가 막 움직이네요. 그리고 선풍기 소리가 날 수 있으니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 얘는 딸기 허니브레드인데, 어, 깍 안에 들어있었는데 제가, 어, 퀄리티만 보고 샀거든요. 근데 샀을 땐 그냥 스펀지? 메모리 폼으로 만든 게 아니라 스펀지로 만든 것 같기도 하고요. 그냥 제가 이거 영상을 태그에 올릴까 고민을 했거든요. 여기 약간 이렇게 떼어진 것만 그렇고 다른 데는 손상 없답니다. 자, 그 다음은, 어, 파인애플 스퀴시 두 가지예요. 얘는 손상된 부분이 좀 많아요. 이렇게, 이렇게. 얘는 없고 제가 고리를 떼어내서 이렇게 된 것 뿐입니다. 파인애플 스퀴시고요. 어, 다음은 제가 놓느라 시간이 걸릴 것 같아요. 얘는 이름을 모르겠어요. 네. 그리고 예, 그냥 도너츠라고 할게요. 어, 요거는 어, 잘 모르겠어요. 저도. 중국 차이나 모르는데 잠시만요. 초점이 안 잡히는데? 어... 어, 잡힌다. 중국 차이나? 뭐, 뭐, 잘 모르겠어요. 이렇게 써있고 여기에도 이렇게 써있어요. 늦게 올라오고 왠지 중국에서만 이렇게 되는 거고 일본을 가가지고 스퀴시를 많이 사고 싶어요. 일본에 스퀴시가 많잖아요. 어쨌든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로 스퀴시 랜덤 박스와 점보 스퀴시 일곱 개 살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은 이제 이모티콘 스퀴시. 되게 늦게 올라오죠. 제가 있는 것 중에서 제일 늦게 올라올 거예요. 아마도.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이렇게 있고, 얘는 친구가 줬는데 푹신푹신 펫 스퀴시인데 어, 친구랑 교환 후기 보시면은 아실 거예요. 교환 때 친구가 이걸 줬는데 근데 너무 화면이 멀어서 좀 확대를 약간 할게요. 얘는 약간 딱딱한데 저도 이거 사고 싶더라고요. 푹신푹신 팩 스퀴시. 어, 작은 스퀴시가 또 같이 들어있잖아요. 그것도 갖고 싶은데 그거는 친구가 안 줬고 이것만 줬더라고요. 제이드림 스퀴시도 갖고 싶은데 아휴. 근데 제이드림 스퀴시가 비싸더라고요, 워낙. 얘도 이름을 모르겠어요. 그리고 방랑소년님처럼 많아지고 싶어, 스퀴시가. 얘는 그냥 도너츠 스퀴시라고 그냥 말할게요. 얘도 이름을 모르겠는데 빵 종류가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소보루빵인가? 아, 소보루빵이란다. <laughs> 소라빵인가? 얘는 파인애플 이모티콘 번입니다. 이런 거를 번이라 하죠? <clears throat> 얘는 생크림 초록볼 스퀴시예요. 어느 정도 늦게 오는 음, 그런 느낌? 제가 영상을 많이 찍었었는데 망한 게 좀 많아요. 그래서 안 올렸고요. 음. 그리고 이제 이것도 이름을 몰라 했는데 친구가 줬는데 어 얘는 친구가 여기 이렇게 줄이 이렇게 딱 있었는데 그걸 딱딱딱딱딱 떼버렸어요. 그래놓고 아휴, 이것도 그냥 요런 거. 근데 이거랑 같이 소개를 할게요. 왜냐면은 이거랑 같은 표정에다 여기가 같이 있고 이래가지고 자, 일단 이거부터 소개를 할게요. 얘는 식빵, 얘는 딱딱해요. 아, 팔 아파. 이렇게. 어, 잘 제가 이름을 모르는 게 좀 워낙 많아가지고, 그리고 말을 너무 많이 해요. 영상 찍는데. 얘는 빨간 색깔 케첩에 뿌려져 있는데 어, 녹차빵인가? 그건데 녹차빵에 케첩이 뿌려질 수가 없죠. 녹차, 녹차빵이 아닌 걸로. 음. 얘는 어, 얘랑 같이 소개를 할게요. 짠. 이렇게고, 일단 얘부터 소개를 하자면 블루베리 소스 과자입니다. 얘는 블루베리 소스 식빵. 아, 근데 인터넷 들어가면은 어, 누가 제, 제이드림 그걸 판매하더라고요. 사고 싶어요. 그리고 다음은 초코시럽 식빵. 제가 식빵이 좀 많은 편. 원래 스퀴시는 거의 식빵, 그러니까 아이스크림인데요. 얘는 바나나 맛이고 얘는 딸기 맛입니다. 콘 아이스크림이에요. 그리고 얘는 그냥 빵이고, 어, 얘 큰 버전도 있는데 그냥 작은 걸로 이렇게 작은 걸로 했어요.
저한테 작은 스퀴시가 없어가지고 그래도 이거 작고 이거 작고 여기 중에서 제일 작은 거예요. 근데 이게 제이드림이라 칠 수가 없어요. 제가 제이드림 한번 봤는데 칠만 오천삼백 원 정도 하더라고요. 너무 비싸죠. 제이드림 게다가 조그만 건데 얘는 문구점에서 산 스퀴시. 근데 문구점에서 산 거는 진짜 이렇게 늦게 올라오고 또 문구점에서 산 게 있는데 이건데 이, 요즘에는 이렇게 큰 것도 완전 저렴하게 나와요. 제가 문구점에서 산 게 또 많거든요. 이렇게. 그리고 또 문구점에서 산 건데 연두토끼인데 화면으로는 이제 초록 색깔로 나오잖아요. 근데 원래는 이런 색이에요. 실제로. 제가 좀 밝게 했어요. 그리고 밝게 하면 원래 이렇게 보이고 색깔은 원래 이렇고 이렇게 볼 때는 이게 정상인데 이렇게 초록 색깔로 보이죠? 음, 얘도 안 좋죠. 얘는 인터넷에서 구매를 한 건데요. 아, 느낌이 짱 안 좋았어요. 완전 딱딱하고 귀엽긴 한데 딱딱해요. 약간 고무 느낌? 그 다음은 이건데 초코시럽 도넛인데 아 얘도 어, 이렇게 있는 거 보니까 그냥 초코시럽 도넛은 아닌 것 같아요. 음, 그 다음 복숭아. 얘도 문방구에서 산 건데 문방구에서 제가 산 건 다 천 원입니다. 얘도 천 원 주고 산 문방구 복숭아 스퀴시예요. 그리고 얘도 천 원 주고 산 문방구 스퀴시예요.
오리 스퀴시고, 어, 얘는 했고, 이제 얘도, 얘도 아까 그 과자랑 식빵이랑 같이 했었어야 되는데, 얘는 블루베리 소스, 얘도 그냥 빵입니다. 동그란 빵. <laughs> 자, 이제 안 한 게 이겁니다. 어, 얘가 마지막으로 남은 것 같고, 제일 여러, 음, 제일 완전, 아니, 잠깐만. 얘 문구점에서 산 거고 삼천 원 주고 샀어요. 아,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너. 짜잔. 얘는 좀만 더 이렇게 할게요. 얘는 문방구에서 칠천 원 주고 구매를 한 아이입니다. 문방구에 스퀴시가 많이 나왔더라고요. 완전 사고 싶은데 어, 제가 이번 달 용돈 바로 다 털어가지고 이제 어쩔 수 없어요. 살 수 없어요. 다음에 살려고요. 오, 오, 야, 이렇게 느낌 좋은지 몰랐어. 후. 자, 이제 스퀴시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응, 여러분, 그럼 진짜로 안녕.